Ma9Ma9 유저 여러분,
A few moments later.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을 안 들이지 않습니까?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노림수가 제대로 걸려들었죠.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볼. 멀리 날아가는 타구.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2루로. 2루수가 처리합니다. 2루 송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아웃입니다. 아웃. 볼. 외야 멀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3루에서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수비수 볼을 놓칩니다. 1루로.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유격수가 잡아 1루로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외야 멀리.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볼인데요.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준호 필즈.
오늘 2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빠집니다. 볼. 쭉쭉 뻗습니다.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아웃입니다. 아웃. 좋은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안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안일하게 승부하면 안 되죠.
A few moments later.
외야 멀리 아웃입니다. 수비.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안타구 외야 쪽. 넘어가나요? 넘어가나요? 홈런입니다. 홈런. 경기 종료.
그렇죠? 승리에 대해 누가 더 목마른가? 이것이 오늘 승부를 역전으로 만든 것 같네요.